손흥민은 미국 무대에서 또 한 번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유럽을 넘어 북미에서도 올해의 골 경쟁에 참여하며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MLS 최고 골 영예에 도전합니다. 메이저 리그 사커 MLS는 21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2025 시즌 올해의 골 후보 16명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리오넬 메시 선수, 루이스 수아레스 선수 등 세계적인 스타들과 함께 후보에 선정되었습니다. MLS는 홍보 이미지에서 손흥민 선수와 메시 선수를 나란히 배치하여 리그의 두 상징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후보 선정 장면은 MLS 팬들 사이에서 레전드 프리킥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24일 댈러스 원정 경기에서 그는 오른발 감아차기로 완벽한 궤적을 그리며 골망을 갈랐습니다. MLS 공식 채널은 손흥민 선수다운 예술적인 킥이었다. 압도적인 팬 투표로 매치데이 30 최고의 골로 선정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골은 손흥민 선수의 MLS 데뷔골이기도 하며 이적 후 단 3경기 만에 기록한 득점입니다. 해당 경기에서 그는 최우수 선수 POTM에 선정되며 미국 무대에 성공적으로 적응했습니다. 이후 10경기에서 9골 3도움을 기록, 경기당 평균 1.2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로스앤젤레스, 아니 전 세계 축구와 K컬처 팬들의 심장이 터질 듯 요동치고 있습니다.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는 미국 프로축구 MLS 명문 LAFC와 글로벌 문화제국의 심장 하이브가 전례 없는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협업이 아닙니다. K-팝과 스포츠가 융합되어 MLS 역사에 기록될 메가톤급 문화 핵폭탄의 서막을 알리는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손흥민의 LAFC와 K-팝의 제왕 하이브가 만나 불가항력의 문화 쓰나미가 탄생했습니다. 하이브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미국 프로축구팀과의 첫 협업이라는 이정표를 세우며 MLS라는 거대한 무대에 K컬처의 매력을 심어넣겠다는 야심찬 비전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오는 29일 현지 시각 로스앤젤레스 BMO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아우디 2025 MLS컵 플레이오프 LAFC의 첫 홈경기에서 상상 초월의 K컬처 축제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날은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오프 데뷔전이자 LAFC의 5연속 홈경기 매진 대기록이 달성될 수 있는 역사적인 순간이기도 합니다. 경기장은 이미 K컬처의 성지로 대변혁. LAFC의 홈구장 BMO 스타디움은 이날을 기점으로 경험을 넘어선 몰입형 K컬처의 성지로 탈바꿈합니다. 22,000석 규모의 경기장 전체를 감싸는 K-팝 배경음악은 기본, 방탄소년단, 세븐틴, 캐츠아이 등 하이브 아티스트들의 음악에 맞춰 경기장 전체가 숨쉬는 듯한 환상적인 라이트쇼가 관중들을 압도할 것입니다. 제이홉, 세븐틴 등 하이브 아티스트들의 공연이 펼쳐지던 바로 그 공간이 이제 K-팝의 에너지로 다시 한번 폭발하는 것입니다.
관중들은 팔찌형 응원밴드, 레이저, 불꽃이 K-팝 음악과 완벽하게 연동되는 퍼포먼스를 통해 K-팝 응원 문화의 진수를 오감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현지 최고 인기 한식당들이 코리아타운의 영감을 받아 탄생시킨 퓨전 한식은 오직 이날만을 위한 미식 향연을 선사하며 관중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이 모든 것이 로스앤젤레스와 한국의 문화적 유대를 조명하고 현지 스포츠 팬들에게 K컬처의 매력을 강력하게 각인시킬 역사적인 장이 될 것입니다. 새 거물의 비전 선언 국경을 넘어 팬덤을 연결한다. 방시혁 하이브 의장은 음악과 스포츠는 언어와 지역을 초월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한국 문화가 공존하는 로스앤젤레스에서 LAFC 및 MLS와의 첫 협업은 진정 뜻깊으며 현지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것입니다. 단순한 축제를 넘어선 문화 통합의 서사를 천명했습니다. 아이작 리 하이브 아메리카 의장은 하이브의 주요 성장 지역인 미주에서의 존재감과 문화적 영향력을 정점까지 끌어올릴 것입니다. 스포츠와 음악, 음식을 연결하는 팬덤의 힘은 상상 초월의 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미주 시장 장악의 야심과 팬덤 경제의 무한한 가능성을 선언했습니다. 레리 프리드먼 LAFC 공동대표는 LAFC는 열정적인 팬 문화의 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이브의 첫 MLS 파트너로서 K-팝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LAFC, 그리고 로스앤젤레스의 포용성을 결합한 잊지 못할 경험을 반드시 만들 것입니다. K-팝 에너지를 LAFC의 정체성에 새겨넣겠다는 확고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하이브의 시장 가치 규모는 1조 5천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더욱 높아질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인 상황 속에서 손흥민 덕분에 MLS는 LAFC 초대박 잭팟이 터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손흥민이라는 축구 슈퍼스타와 케팝이라는 글로벌 문화 현상이 만나 MLS라는 거대한 플랫폼 위에서 전 세계 문화 지형도를 뒤흔들 빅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LAFC와 하이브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지평이 과연 얼마나 큰 파괴력과 감동을 선사할지 이제 전 세계가 숨죽이며 그 첫 번째 막이 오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LAFC는 오스틴 FC와의 MLS컵 플레이오프 1라운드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손흥민 선수 합류 이후 5번째 홈 경기가 되는데 이 경기가 매진될 경우 LAFC는 구단 역사상 최초로 5경기 연속 홈 경기 전석 매진이라는 기념비적인 이정표를 세우게 됩니다. 또한 이 플레이오프 경기는 구단 역사상 가장 이른 시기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내는 기록 파괴자의 면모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는 티켓 시장의 상상을 초월하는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MLS 홈 데뷔전 당시 일반석 티켓 가격은 물론 프리미엄석 티켓의 경우 최고 520만원, 일부 보도에는 730만원까지를 호가하며 거래되는 전례 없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평소 60달러 수준이던 LAFC의 티켓 가격이 무려 10배 이상 폭등한 것으로 단순한 이적이 아닌 축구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킨 손흥민 효과를 방증하는 강력한 근거였습니다. 그렇다면 다가오는 오스틴 FC와의 플레이오프 1차전 홈 경기, 특히 프리미엄석의 가격은 어느 정도까지 형성될까요? 일반적인 데뷔전이 아닌 우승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한 플레이오프의 중요성을 고려할 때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을 기대하는 팬들의 열기는 더욱 뜨거울 것입니다. 구체적인 예측은 어렵지만 과거 홈 데뷔전 프리미엄석 가격인 500만원대 이상은 기본적으로 형성될 것이며 어쩌면 그 이상을 넘어 구단 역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입석 암표 대란을 넘어 프리미엄석은 이제 황금 중의 황금 티켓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ESPN에서는 플레이오프전의 기세를 잡아야 하는 1차전 홈경기에 대한 팬들의 수요는 이루 말할 수 없다며 손흥민 선수의 홈 데뷔전 티켓 가격에 육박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최소 프리미엄석은 300만원 이상일 것이고 육박한다면 500에서 700만원까지 뛸 수 있다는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이래 LAFC는 MLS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구단으로 부상했으며 그의 등장은 유니폼 판매 1위, 리그의 전체 시장 가치 상승 등 헤아릴 수 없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 다시 한번 미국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손흥민 선수 부상 늘 조심하시고 행복축구를 응원합니다.